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레이입니다. 오늘은 생존기 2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린이날 선물을 받았어요. 여기로 가는 거예요. 어제 드디어 길을 찾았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보상은 나중에라도 꼭 받겠습니다. 나중에 농장을 건설하면 그때 소를 스포나를 받겠습니다. 밖이 밤인가? 그리고 난이도를 켰어요. 지금 배고픔 다는 거 보이시죠? 네, 어제 9개 켰죠? 정말 뿌듯합니다. 금도 있고 골드도 있습니다. 저도 있어요. <laughs> 노잼이죠? 돌이 진짜 많아요, 지금. 정말 많습니다. 네, 오늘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그대로 있고요. 건물을 건설해야 되네요. 호박씨 10개? 건물을 건설하면 호박씨 10개? 다음 편에서 그냥 다 받을까요? 호박씨 10개? 닭스포나를 받을까 그냥? 네, 닭스포나를 받겠습니다. 네, 호박씨 10개? 건물을 건설합시다. 그러면 지금 제가 돌이 정말 많아요. 지금 돌이 지금 4세트 거의 4세트? 아니지. 4세트 넘게 있네요. 5세트. 어쨌든 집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집은 그렇게 크게 지을 필요가 없는데 일단 2층으로 지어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근데 지금 배고픔이 많이 늘었어요. 배고파. 지금 실제로 배고픕니다. 크리퍼가 나타나기 때문에 문도 얼렁얼렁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어린이날 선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스플릿 컨트롤도 약간 좋은 것 같긴 해요. 아, 집은 석재벽돌로 지을까, 그냥? 지금부터 석재벽돌로 짓겠습니다. 집을 석재? 잠깐만. 석재. 석재 어떻게 만들더라? 아, 더 구워야 되나? 아, 망했네요. 네. 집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아, 화로. 화로, 화로, 화로! 좀 망할. 아니, 화로를 원한단 말이다. 아, 궁극기 왜 만든 거야? 집에 틀을 짓고 있을게요. 틀만 이걸로 할게요. 아, 핑크부님이 근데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제가 채널을 2개 만들었더라고요. 부럽게 씨. 아이씨. 어버이날 선물을 안 받겠습니다. 저는 아빠가 아니라서. 전 아직 성인이 아니거든요. 이러면 잠깐만. 지금 아니도 조작. 석재. 아, 석재가 구운 돌로 만드는 거네. 짜증나게.
아, 근데 살짝 석재가 이득인 것 같기도 해요. 아, 또 만들 수 있어. 석재가 정말 좋은 것 같긴 해요. 돌 4개를 만들면 일단 석재를 4개씩 주니까 석재가 보자. 경험치도 좀. 아, 갑자기 녹화 멈추고 있을 때 좀비한테 살해당했어요. 네, 주민 좀비에게 살해당했다. 네. 네, 녹화 멈추고 있는 동안 다 생겼습니다. 이제부터 20개. 개인기. 하룻밤 그러면 한 작업은 해야 돼? 좀 그런 것 같아. 일단 몬스터를 안 키우면 안 됩니다. 제가 맹세를 했기 때문에 남자의 자존심은 아무도 자존심은 개뿔 진짜 씨. 자존심이 중요하냐? 자존심. 잠깐만요. 잠깐만 평화로움 하고 오늘은 평화로움 할게요. 좀 봐주세요. 근데 나 이거 왜 안 만들었지? 오늘만 제발. 네. 밖이 좀 시끄러워요. 조용히 해! 네. 제가 소리를 좀 질렀습니다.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이런. 이번 편은 일단 집만 지읍시다. 일단 다이아를 얻은 첫수. 아, 정말 기뻤어. 애당초 이런 생존기를 제가 안 했으면 방송도 안 했겠죠. 숙제를 또 만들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골드레이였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